굿모닝 제나님들, 십이월 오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침 여덟 시 십사 분에 쌍둥이 자리 만월이 일어납니다. 만월인 만큼 몸도 기분도 무겁고 부정적이고 짜증이 늘 수도 있는 구간이라 새로운 일, 중요한 일, 큰 쇼핑, 축하 행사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피하게 해야 한다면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하셔야 하니 조금 달달한 걸로 당 충전해서 최대한 예민해지지 않도록 감정 컨트롤 하시기를 추천드리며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분홍색입니다. 자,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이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순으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어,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어, 굉장히 열정 대마왕 카드가 나왔죠. 아, 나는 오늘 배가 안 고파. 아니, 배가 더 고파. 그리고 나는 이 정도로 만족 못해. 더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오늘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 십이월의 첫째 주가 마무리가 되는 한 주죠. 평일로만 치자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주간 목표가 있었는데 어, 그걸 다 목표를 달성했어. 근데도 이 정도로 만족 못해. 더 할 거야. 뭐 막 약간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쌍둥이 자리 만월이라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약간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이럴 때 본인만 이렇게 컨디션이 좋다라고 해가지고 막 더 하자고 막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그 짜증과 어 약간의 불평불만이 막 극도로 치밀어 오르게 되면 트러블로 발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더 배려를 해주고 조금 더 예민해지지 않게 서로 서로가 조금 이렇게 어, 입장을 좀 고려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나의 열정과 나의 에너지가 막, 막 만땅인 거는 좋아. 그런데 아, 나 혼자서 하시든가 그러면 <laughs> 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 내 주변 사람들한테 강요하시기에는 오늘 대단히 좋지 않은 때다. 어, 평상시라면 잘 따라와줬던 사람들도 오늘은 조금 부정적이고 짜증이 낼 수 있는 어, 만월 때다. 자, 보름달이 뜰 때는 서로서로 조심하는 게 좋다. 괜하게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했다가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 저는 뭐 불금인데 어, 남자친구 만나서 아, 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했다가 남자친구가 아, 나 피곤해 라고 해가지고서 괜하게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좀 날 만나는 게 피곤하다는 거야 막 이러고서 싸움 나고 이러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음, 본인이 약간 어, 좀 업돼 있다라고 해도 상대의 좀 이런 어떤 컨디션이나 분위기 좀 봐가면서 살짝 좀 다운시켜서 맞춰줄 필요가 있겠다. 자, 아, 조언 카드가 아, 좋은 카드 나왔어요. 그래도 조언 카드는. 자, 이 카드 이름 번영 카드죠. 말 그대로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카드잖아요. 이렇게 어, 뭔가 안정적인 걸 의미를 해요. 되게 이렇게 차고 넘쳐. 난 지금도 충분하다. 나는 지금도 충분히 어, 어, 많이 갖추어져 있고 어, 지금 이만큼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걸 내가 느낀다라고 한다면, 자, 지금 나는 이 사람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그럼 꼭 그 사람과 뭘 해야지만 더 행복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자꾸 뭘 하자고 그랬다가 트러블 나서 싸움 나면 오, 그 관계의 소중함을 오히려 잃게 되는 그런 지름길이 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자, 일 이만큼 했어. 목표 달성했어. 충분해. 지금만으로도 충분하고 만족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더 하겠다라고 하다가 판 깨져서 어, 팀 분위기 흐트러지면 그 다음 주까지도 영향 가겠죠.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아, 지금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다라는 그거를 스스로가 조금 인지하고 어, 상대에게 이제 오히려 아, 나는 그냥 너랑 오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 아, 우리 이번 주 그 팀 목표 달성하느라 너무도 고생하셨어요. 오늘 저 조금 빨리 마무리하고 일찍 퇴근하셔서 즐겁게 불금 보냅시다. 이런 어, 어떤 약간의 좀 기분 좋은 그런 뭔가 상대들 가뜩이나 지금 조금 이 만월 기운 때문에 좀 안 좋을 때 뭔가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열정을 그런 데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더 좋은 분위기로 어, 이끌어가겠다라는 그런 흐름이 보이네요. 따뜻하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삼 톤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렌지 삼 톤을 보니까 갑자기 얼마 전에 어, 그 황금향이라는 걸 먹어봤는데 오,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이잖아요. 지금 이게 감귤류 컬러니까는 아, 이 열정을 이런 그 뭐 황금향이든 천혜향이든 뭐 감귤 한 박스든 사서 주변에 좀 돌리면서 아, 어떤 그 열정의 뜨거움을 좀 한번 그런 걸로 표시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그 만월의 짜증남을 좀 더 가라앉혀주면서도 그 기운 그대로 다음 주까지도 몰아갈 수 있게끔 더 좋은 분위기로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들어서 드려봤습니다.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Page of Wands 카드네요. 오, Page of Wands는 좋은 소식, 어, 내 기다리던 되게 좋은 소식, 그리고 뭔가 내 가능성과 잠재력에 대한 어떤 재발견, 뭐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게 돈이 된다고? 어, 이런 게 컨텐츠가 된다고? 이런 걸 관심 기울여 하는 사람이 있다고? 뭐 이런 거는 거죠. 작은 아이디어야. 근데 어, 사람들이 되게 관심을 많이 기울여. 어? 이런 것도 특허를 내나? 뭐 이런 것도 사람들이 하게 판매가 될 수가 있는 어떤 아이템이 될 수 있나? 뭐 이런 걸 내가 깨닫게 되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고, 또 말씀드렸듯 이 Page of Wands는 굉장히 좋은 기다리던 내 소식을 접하게 되는 그런 카드라 뭔가 내가 좀, 어, 이렇게 좀 열심히, 음, 이 소식이 오기를 기다리는 뭔가가 있었다. 뭐 그런 것도 있죠. 해외 직구를 했는데 하, 이번 주까지 꼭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그 택배 문자가 도착하는 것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여하튼 굉장히 어, 어떤 의미로든 우리 노란제나님들에게 굉장히 good news가 되는 그런 어떤 소식이 전해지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 Page of Wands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이런 것도 관심이 된다고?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냥 저는 이게 뭐 특별한 제 어떤 그 재능인 것 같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뭔가가 있다라고 한다면 요즘은 컨텐츠가 돈이 되는 세상이잖아요. 한번 올려보시고 반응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 이게 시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한번 어, 내가 판단하지 말고 시장에 던져보라는 거죠. 그래야 답을 알 수 있으니까요. 자, 조언 카드가 아주 또 의미심장한 카드가 나옵니다. 바람개비 카드가 나왔어요. 이 바람개비는요, 바람 부는 대로 돌아가잖아요. 어, 요즘 또 찬바람이 엄청 센데 이럴 때 많이 마구마구 돌아가겠죠? 이렇게 불면 이렇게 돌아가다, 또 반대로 불면 이렇게 돌아가다. 그래서 얘를 변덕쟁이 카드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바람 부는 대로 돌아가니까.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카드와 같이 엮어서 본다면 그런 거죠.
음, 아, 이게, 이게 뭐 되겠어? 라고 했다가 사람들이 또 막 그렇게 이렇게 약간, 약간 어, 유튜브 채널을 하나 내가 개설을 해서 뭘 하나 올렸다라고 볼게요. 근데 어떤 영상은 반응이 되게 좋고 어떤 영상은 반응이 되게 막 안 떠. 막, 막 그렇다라고 해서 그거에 일희일비하고 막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이 터진 영상에는 막 우와 신난다, 나 이쪽에 재능이 있나 봐 이랬다가 반응이 안 터지면 어, 내가 그렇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될 일이 아닌 거잖아요. 저처럼 반응과 전혀 일도 상관없이 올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근데 반응은 아, 다른 사람들이 누군가 보고 싶은 것, 그 다음에 알고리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는데, 정말 실제로 뭐 이런 게 터졌다라고 해도 그 사람이 모든 영상에 다 터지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희일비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어떤 가능성과 잠재력을 발견했다면 한번 깊이 파보는 것도 좋은 거지, 거기에 일희일비해서 오늘은 한다고 그랬다 내일은 아 됐어 포기해 뭐 이랬다 이거 이거 하지 말라는 거죠. 또한 내가 기다리던 되게 좋은 소식이 왔어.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 와가지고 막 뛸 듯이 기뻐했는데 뭐 안에 막상 까봤더니 어 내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뭔가 사이즈가 작아. 그래서 어? 에게? 해가지고 또 다시 금세 기분이 또 축 처지거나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어, 뭐, 뭐랄까, 이렇게 좀, 이게 일, 그러니까 일희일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럴 필요 없다, 인생은. 음. 그리고 지금 자체가 약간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만월대라 조금 부정적이고 다 짜증 늘고 막 이럴 때거든요. 그래서 더 이런 카드가 나왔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이 Page of Wands의 카드를 가장 잘 사용하려면 아주 긍정적으로 모든 걸 되게 잘 될 거야, 희망적으로 밝게, 어, 그래, 어, 기회가 왔어. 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갈 때가 이 카드를 제일 잘 쓰는 거거든요. 근데 좋았다 말았다 좋았다 말았다. 아이 내가 그렇지 뭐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뭐 소식이라고 왔는데 뭐 나만 받았겠어. 이, 이런 거 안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노란제나님들은 쌍둥이 자리 만월에 이 부정적인 기운들은 최대한 다 내려놓으시고 이 Page of Wands에 좀 집중하셔서 좋은 기운을 그대로 끌고 가시는 거에 좀 좀 이렇게 주력을 하셔야지, 일희일비해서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냉탕 온탕 막 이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인은 계속 온탕에서 잘 이렇게 동동동동 떠다니는 오리처럼 그렇게 잔잔하게 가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민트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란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 오 번 소드 카드. 자, 이 오 번 소드 카드는 패배자 카드라고 불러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주인공인데 이 사람 지금 검 세 자루나 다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오히려 검 다 내려놓고 떠나고 있는데 왜 패배자라고 하는 걸까요? 아, 그게 그건 거죠. 약간 이겼는데 왜 되게 찝찝해. 아, 뭐지?
아, 이겼는데 왜 사람들이 다 저 진 사람들 편만 들어주는 것 같고 나는 뒤에서 수군덕거리고 욕하는 것 같고 막 그래서 이겼는데 왠지 이기고도 상처뿐인 영광만 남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 박탈감인 거고 내가 느끼기 그렇다라는 거지 내가 지금 진짜 내가 졌다라는 그 의미의 패배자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이 쌍둥이 자리 만월이라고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부정적이어서 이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실 다른 사람들은 우리 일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자기들 살기도 바쁘기 때문에 남이 어떻게 되는가 말든가 잠깐 관심은 기울일 수 있겠지만 그렇게 깊게 오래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나 혼자 괜하게 자격지심에 지금 나를 이렇게 만들고 있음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말자. 이 쌍둥이 자리 만월과 겹쳐서 어, 그렇게 부정적으로 무겁게 갈 필요 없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 얘기고, 자, 좋은 카드를 여쭤봤더니 삼십오 번 카드, 이 카드 이름 협상 카드죠. 아, 약간 좀 밀당이 필요해 라는 카드란 말이에요. 뭐 서로 간의 인간 관계는요, 내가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것도 있는 거고 받는 게 있으면 또 줘야 되는 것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그냥 무조건 밀기만 하면 그냥 저쪽으로 밀려 나가는 거야. 그거 그렇게 밀어내서 내가 승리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필요 없는 사람일 것 같아도 이게 다 서로 유기적으로 엮여져 있기 때문에, 자, 밀었다가 또 필요할 땐 땡겨왔다가 또 자기, 어, 지금은 아니야, 아까 또 저쪽으로 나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티나지 않게 이걸 해야 되지. 어, 내가 너 지금 필요 없으니까 잠깐 손절, 어, 잠깐 필요하니까 또 필요할 때 그거가 티나게 그렇게 하면 상대방들이 누가 미쳤다고 <laughs> 이 인간 또 지 필요하니까 나한테 연락했네 이러지 그거 와서 안 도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것. 그래서 이 사람이 나에게 떠나지도 못하겠고 그렇다라고 해서 또 이렇게 뭐 너무 훅 들어오지도 못하겠고 선을 딱 지키면서 어, 그런 사이에서 서로가 필요할 때 윈윈이 되어주는 그런 관계로서 사회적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드가 그 카드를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다 독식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 다 떠나잖아요. 이거 다 밀어버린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어, 그러면 약간 야 그럼 야 거미 다섯 자루니까 내가 세 개는 가질게, 니네 두 개 가지고 나눠 가져. 이걸 약간 어, 저, 저, 저놈들이 저 검을 주면 언젠간 날 공격할 거야. 이게 아니라 가지고 있으면서 함께 같은 편이 돼서 같이 싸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무조건 그렇게 내가 다 독식해야지. 어, 나만 잘 되면 돼. 뭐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래놓고 찝찝하게 어, 이겼는데도 왜 내 주변에 아무도 없고 아무도 내 편 안 들어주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나눠주고 같이 함께하면서 우리는 원팀이다. 이렇게 해서 같이 가지고 간다면 다 같이 이긴 그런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사고의 좀 전환, 어, 이렇게 좀 가져간다라고 하면 기분 좋은 승리자가 다 같이 될 수 있으니 거기에 꼭 이 어떤 밀당을 적당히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그걸 좀, 그러니까 어, 조삼모사가 될 수도 있지만 어, 적당껏 주워가면서 사람들 기분을 어느 정도 이렇게 우쭈쭈쭈쭈 하면서 같이 데려가자는 거죠. 그러면 어, 같이 어, 나 패배자야 느낌을 안 가지고 나도 이긴 것 같고 얘도 이긴 것 같고 두 마리 토끼 다 잡아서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 꼭 그거 한번 잘 활용해 보라는 그런 의미다라는 것 꼭 기억하셔서 어, 적용해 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웜 톤 컬러 드리도록 할게요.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분홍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Ace of Sword 카드가 나오네요. 자, Ace of Sword 카드는 일 번 카드들 중에서도 제일 힘이 있는 카드죠. 왜냐하면 이 검은요, 힘이 없는 자는 뽑을 수가 없어요. 막 마치 그 엑스칼리버의 검을 뽑듯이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얘기를 하는 건 시작은 시작인데 내가 되게 이미 잘하는 거로 시작할 수 있는, 그리고 이미 잘하는 데에서 기회가 들어온, 즉 뭐 그거 있잖아요. 인생의 기회가 많지 않은데 준비된 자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딱 그건 거예요. 난 다 준비가 돼 있었는데 누가 나를 알아봐 주나 했는데 어, 너 이거 한번 해볼래? 라고 해가지고서 기회가 딱 오게 되는, 약간 내가 기다리던 어떤 그 구인 광고가 딱 뜨는 뭐 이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어, 내가 그 기회를 오, 나 준비 다 됐었는데 딱 좋아 하고서 바로 잡게 되는 그런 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분홍제나님들은 오늘 굉장히 준비된 것에서의 나의 어떤 힘 있는 모습으로서 어, 그것을 자신 있게 움켜쥐는 그런 모습을 좀 가질 수도 있겠고, 다른 의미로는 이 카드가 내 어떤 생각을 좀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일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다 타인이 바라볼 때는 어, 너무 고집이, 어, 쟤 왜 저렇게 똥고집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검을 에이스로 들을 때, 자, 내가 내 주장을 강하게 할 때 제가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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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는 게 있죠. 주장이 강할수록 말과 어, 단어 선택과 그 다음에 어투는 부드럽게 해라. 그래야 상대방을 부드럽게 어, 이렇게 교화시켜 끌고 갈 수가 있지. 이 내 뜻도 되게 강경한데 말과 이런 어떤 attitude까지도 막 강경하면 어, 반감사기 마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적절하게 잘 조합을 해줘야 된다. 왜냐, 지금 만월 시즌이란 말이죠. 오늘 만월이 아침에 일어나요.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죠. 만월 때는, 이 보름달 때는 다 인간을 비롯한 모든 짐승까지도 다 아, 짜증이 늘고 부정적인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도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트러블이 일어나기 되게 좋을 때라 이럴 때 어, 우리 얘기 좀 해. 이런 거 했다가 헤어지는 커플들도 많단 말이죠. 그 보름 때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럴 때 내 고집을 좀 강하게 피거나 막 이렇게 되다가 어, 굉장히 더 큰 걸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 어, 어휘, 그 다음에 단어 선택, 좀 attitude 부드럽게 그걸 꼭 좀 어, 중시하셔야 된다는 것. 자, 좋은 카드가 사십사 번 빵빠레 카드가 나오네요. 자, 우리 빵빠레 언제 부르나요? 어, 굉장히 좀 뭔가 축하할 때, 그리고 막 어디 널리 알릴 때, 이럴 때 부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 이름 명성 카드입니다. 예, 입소문, 유명세 이런 카드거든요. 즉, 어, 내가 뭔가 되게 잘하는 게 있으면 좀 소문을 내라고 하면 오히려 어, 어, 얘 이거, 나 이거 되게 잘해. 어, 뭐 이런 것들, 왜, 왜 우리가 병도 소문을 내면은 되게 명의와 연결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내가 잘하는 거를 나 혼자서 막, 막 이러고 있어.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요? 제가 저런 걸 잘하는 게 있는지를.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니까. 그러면 내가 되게 잘하는 걸 뭐 어디 뭐 하다못해 인스타에 올리든 뭐 유튜브에 올리든 내 블로그에 올리든 어디 프로필에 올리든 내 잘하는 걸 막 엄청 거기다가 이렇게 어, 써놓는 거죠. 민망해하지 말고. 그렇게 해놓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내가 잘하는 거, 오, 너 이런 것도 할 줄 알았어? 어, 너 이런 자격증 있었어? 그럼 너 이거 한번 해볼래? 라고 이렇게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근데 어, 그런 걸 안 내놓으면 사람들이 모르니까 기회가 있어도 아, 이런 거 좀 잘하는 사람 누구 주변에 없나 해서 다른 데 엄한 데 가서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널리 알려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그 다음에 이런 그 뭔가 아, 이렇게 명, 그러니까 명성을 알리는 건 되게 좋은데 이렇게 유명해지고 뭐 이렇게 되면 또 기고만장해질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뭔가 어, 누군가가 내가 어, 너 이거 되게 잘한다며 하고서 찾아왔는데 내가 너무 고집을 피우거나 내 조건을 너무 강하게 내세우거나 막 이렇게 돼서 오히려 결렬될 수도 있으니 적정선에서 어, 뭔가 이런 서로 예민해지지 않게끔 배려하, 왜 지금 때가 부정적인 만월 때다. 그러니까 이럴 때 검을 함부로 뽑아드는 거 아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분홍제나님들 이미 유명하다면 어, 좀 그런 너무 이렇게 빳빳하게 고개를 세우는 것보다는 살짝 쿵 겸손한 척 하면서 배려해 주는 척 하면서 기분을 건드리지 않게 하면서 끌고 나가는 거. 이미 내가 아직 유명하지 않지만 잘하는 게 많다라고 한다면 많이 많이 소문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는 거. 요 두 가지로 좀 요약해서 본인에 맞게끔 가져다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카키 그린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